네, 우리 사도행전입니다. 사도행전 12장 찬양, 12장 말씀 보겠습니다. 1절에서 25절까지 말씀인데, 예, <clears throat> 일단 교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2장 1절. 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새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 네 패에 맡겨지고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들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7절입니다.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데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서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린데 로데라 하는 여자아이가 영접하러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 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서 있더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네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베드로가 문 두드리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그들이 문을 열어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베드로가 그들에게 손짓하여 조용하게 하고 주께서 자기를 이끌어 옥중에 옥에서 나오게 하던 일을 말하고 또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 하고 떠나 다른 곳으로 가니라. 날이 새매 군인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여 적지 않게 소동하더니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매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죽이라 명하니라. 헤롯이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머무니라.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하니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 마음으로 그에게 나와 왕의 침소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한지라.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하나님의 말씀은 흥하여 더하여더라.
하나님의 말씀은 흥하여 더하였더라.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아멘.
아멘. 예, 오늘 12장 전장을 다 읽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사도행전 11장에서는 <clears throat> 베드로가 예루살렘 교회에 올라가서 그 이방인 고넬료 로마 장교를 집안 사람들의 이 복음을 듣고 주님께 돌아온 사건을 이제 보고를 했고, 또 안디옥 교회가 바나바가 사울과 함께 안디옥 교회 성도들을 가르치고 또 흉년이 들었을 때 어려운 이 예루살렘 교인들을 돕기 위해서 안디옥 성도들이 헌금한 것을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한 그 사건을 우리가 쭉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서는 안디옥 교회가 크게 부흥하고 있을 무렵에 예루살렘 교회가 또 때 아닌 박해가 시작된 그 내용이 나옵니다. 지금까지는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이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 성도들을 핍박했다고 하면, 이제는 헤롯 왕이 종교 지도자들의 환심을 삼으로써 자신의 정치적인 그 입지를 다질 목적으로 이 정치 권력을 이용해야 해서 교회를 무자비하게 핍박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또다시 사도들이 핍박받는 이 장면, 그리고 성도들이 그들을 위해서 합심 기도하는 그런 내용이죠. 이 내용 우리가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clears throat> 자, 본론으로 첫 번째는 헤롯의 음모와 야곱의 순교에 관한 내용이 1절에서 4절까지 나옵니다. 당시 유대를 다스리던 왕은 이 헤롯 아그립바 1세였습니다. 그는 예수님이 나실 때 유대의 헤롯 안티파스가 예수님의 재판과 또 세례요한의 사형을 주도를 했고, 또 헤롯 아그립바 1세는 이 야고보를 살해했고, 또 헤롯 아그립바 2세는 나중에 바울을 신문한 그런 왕들로 이어집니다. 이 아버지는 아리스토불로라고 하는데 그 여동생이 바로 세례 요한의 죽음에 책임이 있는 그 헤로디아 왕후였죠. 이래서 로마 정부는 이 지금 그 헤롯 아그립바 1세를 임명해가지고 갈릴리, 베레아, 유대, 사마리아 이 넓은 지역을 다, 이 팔레스타인 대부분의 지역을 다스리도록 그렇게 권한을 줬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이 왕위를 공고히 하기 위해서 그 당시에 이 그리스도인들과 적대 관계였던 그 유대 지도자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부모의 그 왕들의 이 언행은 후손들에게 이렇게 부정적인 것은 부정적인 것대로, 긍정적인 긍정적인 대로 이제 영향을 미치죠. 우리가 종종 부모의 실수와 죄도 자녀 세대에 또 되풀이되는 것을 종종 봅니다. 중요한 것은 그 부모가 어떤 말을 하느냐보다는 어떻게 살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죠.
이 자녀들은 우리의 말을 듣기보다 우리의 행동을 따라하게 된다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부모의 바른 신앙생활의 실천이 바로 자녀들에게 그대로 전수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또 나쁜 불신자들은 불신자의 그 부모의 나쁜 것들이 또 그 불신자 자녀들에게 그대로 또 전수되는 것을, 그래서 우리는 흔히 부전자전이라는 말을 쓰지요. 자, 이 헤롯에게 그리스도인들의 활동은 유대인들의 새로운 환심을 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준 겁니다. 그런 자기 할아버지 성품을 폭력을 물려받아서 그리스도인을 싫어하던 당시 유대인들의 환심을 살렸고 거꾸로 성도들을 핍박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본문 1, 2절에 보니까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 몇 사람을 헤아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이렇게 나옵니다. 교회가 왕성하게 이제 부흥되어질 때에 오히려 이 사탄은 도전해 옵니다. 교회 안에 부패가 일어나도록 하기도 하고 또 핍박을 통해서 도전해 오기도 하죠. 전도와 선교가 순조로울수록 우리 성도들은 더 깨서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여기 이 야고보와 요한은 형제였죠. 그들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서 예루살렘 올라가실 때에 그때 예수님이 그 유대의 왕이 되지 않나 그렇게 잘못 생각하고 자기 아들 야고보와 요한을 그 나라의 가장 좋은 자리에 앉게 해달라 그렇게 부탁한 적이 있었죠. 그때 예수님은 그들에게 너희가 무엇을 구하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가 과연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실 수 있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마실 수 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너희가 과연 마시려니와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잔은 바로 죽음의 잔이죠. 십자가의 죽음을 의미하는데 이들은 그것을 알지 못하고 우리도 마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주님은 그들의 미래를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바로 그 야고보가 오늘 이 헤롯 왕의 처형을 받아가지고 사도 중에서 제일 첫 번째 순교자가 됩니다. 스데반은 집사였고 이 사도 중에서는 이 야고보가 이 첫 순교자가 됩니다. 유대인들은 칼로 목을 베는 것을 십자가형 못지않게 가장 부끄러운 죽음으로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이 지금 헤롯 왕은 이렇게 이 목을 쳐서 죽이는 그런 일을 한 겁니다. 이 사건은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고 승천한 지 약 10년 후에 일어난 그런 사건이라고 추측이 됩니다. 야고보의 형제 이 사도 요한은 나중에 추방당해서 밧모섬에 유배를 가가지고 거기서 요한계시록을 기록했습니다. 자, 헤롯 아그립바 1세는 유대인들이 야고보를 처형하는 것을 보고 기뻐하는 것을 보고는 베드로도 잡아 죽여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사도 중에서 제일 유명했던 이 베드로가 바로 뭡니까? 성전 앞에 앉아있던 장애인을 일으키기도 하고 죽었던 도로가를 살리고 또 그 설교에서 3,000명, 5,000명씩 주께 돌아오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일으킨 것을 이 헤롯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그 수제자를 붙잡아가지고 죽이면은 유대 지도자들이 자기를 전폭적으로 지지해 줄 줄이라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한 겁니다. 근데 마침 그때가 유월절 다음 일주일 동안 있는 그 무교절 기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법에서는 무교절 동안에는 재판을 하거나 처형하는 일을 금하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베드로를 잡아가지고 옥에 가두고 무교절이 끝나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무교절이 끝나면 그를 처형하려고 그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사도들의 순교 사례를 좀 정리를 해보면 이 베드로는 나중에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서 처형을 받죠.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는 본문에서처럼 방금 이 헤롯 아그립바에게 순교당했고 그 형제 요한은 밧모섬으로 유배 갔다가 노년에 죽었는데 한 전승에 의하면 도미티안 황제가 요한을 끓는 기름 가마에 던졌지만은 죽지 않았다 그렇게 전해지기도 합니다. 또 안드레는 전승에 의하면 아가야의 수도인 바그레에서 십자가 처형을 당했다고 합니다. 또 빌립은 전승에 의하면 이에라볼라에서 순교를 당했다 하고 바돌로매는 인디아 혹은 아르메니아에서 복음 전하다가 역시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서 순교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리고 마태는 여러 나라의 복음을 전했으나 그 죽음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도마는 바대와 페르시아에서 복음 전하다가 창에 찔려 순교했다고 합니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다대오의 시몬, 이 제자들은 알려지진 바가 없습니다. 맛디아는 에디오피아로 사역하러 갔다가 그곳에서 순교당했다고 합니다. 또 우리가 아는 바울은 네로의 명령에 따라서 로마에서 목이 잘려서 순교하기도 했죠. 자, 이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사도들은 대부분 이렇게 복음을 전하다가 끝내 순교를 당하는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나 이 12명의 제자들 때문에 오늘날 전 세계가 복음화되는 그런 일이 이들의 순교의 피를 통해서 일어났다. 그리고 우리가 이 로마가 그 그리스도인을 핍박할 때 그 카타콤베 그 지하 무덤에서 살면서 신앙을 지켰던 그런 것들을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게 되죠. 하나님은 잠시 이 세상의 악을 허용하셨습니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께서는 모든 악을 멸하실 때가 반드시 옵니다. 그 대신에 하나님은 고난을 사용해서 우리 성도들의 인격을 세우고 그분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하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베드로의 탈출과 헤롯의 패배에 관한 내용이 5절에서 19절까지 나옵니다. 자, 이제 예루살렘 교회는 베드로가 이전에 두 번이나 그 산헤드린 공회원들에 의해서 투옥된 것을 알고 있었죠. 사도행전 4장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감옥에서 풀려난 후에 그 성도들과 함께 담대히 기도해서 성령 충만 받은 사건이 기록되어 있고, 또 우리가 사도행전 5장에서도 대제사장과 사두개인 당파가 이 사도들을 잡아가지고 어제 옥에 가두었지만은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가지고 성전에 가서 생명의 말씀을 전하라 그렇게 했죠.
그런데 이제 오늘 5절에 보니까 이제 다시 또 베드로가 이렇게 세 번째로 옥에 갇혔습니다. 그래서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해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이번에도 이 헤롯 왕이 베드로를 옥에 가두고자 교회는 가두니까 교회는 그를 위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핍박이 일어났는데도 초대교회 성도들은 흩어지지 않고 합심해서 기도한 겁니다. 자, 이제 베드로가 구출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기적밖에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극도로 어려운 상황에 빠졌을 때 기적을 베풀 기회로 삼으시고 교회는 위기의 상황에서 기도의 능력을 체험할 그런 기회가 되는 겁니다. 성도들은 그날 저녁에 모여서 철야를 하면서 합심해서 베드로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한 겁니다. 성도들이 야고보의 순교 사건을 보고 봤는데도 흩어지지 않고 모여서 기도했다는 것은 이게 또한 기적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야고보의 순교와 이 베드로의 투옥으로 최대 위기를 맞았습니다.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기도뿐이었습니다. 간절한 합심 기도는 바로 전능한 하나님의 권능을 이끌어내는 그런 강력한 무기가 되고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기적의 열쇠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합심 기도할 때 중요한 것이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 제목만 나누는 것이 아니라 그 기도를 해야 될 이유를 알고 함께 기도할 때에 그 기도는 힘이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신학자 마이어는 인생의 큰 비극은 응답되지 않는 기도가 아니라 기도하지 않는 데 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비극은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는 자신뿐만 아니라 믿음의 형제가 고난을 당할 때 간절히 중보 기도를 해야 합니다. 바로 기도는 성도들의 승리의 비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제 이 헤롯은 이번에 베드로가 도망가지 못하도록 아주 단단히 벼르고 이렇게 지키도록 했습니다. 군인들 16명이나 4명씩 한 조로 해가지고 4조를 편성해가지고 24시간 4조로 6시간씩 이렇게 교대하면서 그를 지키도록 했습니다. 이 베드로 양옆에는 이 두 명의 군사가 양쪽 팔을 베드로 팔과 함께 묶어가지고 그 같이 자는 겁니다. 그리고 밖에 두 보초병이 또 감시를 합니다. 이 꼼짝을 못하도록 만든 거죠. 자, 다시 베드로가 탈출할 수 없도록 그렇게 이 헤롯은 단단히 지키도록 한 겁니다. 근데 무교절이 끝나는 다음 날이면은 이제 이 야고보와 같은 운명에 처해질 가능성이 아주 컸음에도 불구하고 이 베드로는 어떠합니까? 베드로는 이 공포에 떨기는커녕 불안해하지도 않고 금세 잠이 들었다 그랬습니다. 만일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의 뜻에 항상 순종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하면 이처럼 어려움이 닥쳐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평안을 누리고 잠을 잘 수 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고 할 때는 바로 여기에 해당되는 거죠. 베드로는 이런 평안을 누리고 있었던 겁니다. 이 또한 역설적인 기적이 아닐 수 없습니다. 7절에서 10절을 보니까 그때 홀연히 주의 천사가 나타납니다. 옥중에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빛났고 천사가 베드로가 너무 깊이 잠들었기 때문에 그의 옆구리를 깨워야 될 만큼 그렇게 깊이 잠이 들었습니다. 급히 일어나라 하니까 그 두 손의 쇠사슬이 군인들과 같이 묶여있던 쇠사슬이 풀어져 버렸습니다. 아무리 단단하게 묶은 인간의 도구라고 하더라도 천사의 초자연적인 능력 앞에는 한낱 가느다란 실처럼 끊어지고 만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천사가 베드로에게 띠를 띠고 신을 신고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그렇게 했죠. 자, 이렇게 베드로가 지금 허리띠도 풀고 겉옷까지 벗고 잔 것은 사형을 앞둔 죄수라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평안하고 여유로운 그런 모습이 아닙니까? 그렇게 잠을 잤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천사를 따라서 첫째, 둘째 파수문을 지나가지고 시내로 통하는 그 쇠문이 저절로 열려버리고 나와가지고 한 거리로 나오니까 그때 천사가 떠나갔다 그랬습니다. 세상의 통치자를 능가하시는 이 하나님의 권능이 여기에 나타난 겁니다. 천사의 일방적인 지시대로 베드로가 행동한 것은 바로 이 구출이 하나님에 의해서 전적으로 계획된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베드로가 한 일은 그저 따라간 것밖에 없습니다. 본문 11절에 보니까 그동안 천사가 하는 것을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어떤 환상을 보는가 꿈을 꾸는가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제 천사가 떠나고 나니까 제정신이 돌아와서 그제야 아, 하나님께서 이 천사를 통해서 나를 감옥에서 탈출하게 되었고 그 헤롯 왕과 백성들의 손에서 벗어났다 하는 것을 알게 됐다 그랬습니다. 모든 사태를 깨달은 이 베드로가 마가라고 하는 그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으로 갔습니다. 이 마가는 마가복음의 저자이기도 하고 바나바의 조카로서 바울의 1차 전도여행의 중요한 인물이 되었죠. 그가 자연스럽게 그곳으로 갔다고 하는 것은 바로 이 마가 요한의 이 다락방, 그 예루살렘 성도들에게 잘 알려진 장소이죠. 이 마리아의 집에는 편리한 큰 다락방이 딸려 있는데 학자들은 이곳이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12 제자와 유월절 식사를 하던 장소가 아닌가 그렇게 추측하기도 하고, 또 그 집은 오순절 때 120명의 성도들이 모여가지고 기도하던 장소다 그렇게 추측을 합니다. 바로 그 집은 베드로가 문을 두드리는 바깥 현관문이 있고 그 현관문과 본채 사이에는 또 안뜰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아주 넓은 집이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비록 한밤중이었지만 거기에서 여러 성도들이 베드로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렸는데 기도하던 사람들은 아마 교인들을 체포하러 온 그런 비밀 경찰인가 그렇게 두려워했을지 모릅니다. 근데 그때 로데라고 하는 아이가 대문에 나가보니까 뜻밖에도 이 베드로가 거기 서 있는 것을 발견하고 깜짝 놀라서 급히 집 안으로 달려가서 베드로가 살아났다, 살아났다라고 큰 소리를 외쳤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던 성도들이 이 로데의 말을 듣고 그가 미쳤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믿지 않았다 이 말이죠. 그들의 기도가 응답되었다는 사실을 알려준 이 로데를 오히려 미쳤다고 하면서 도저히 믿을 수가 없다고 한 겁니다. 그러나 로데는 참말이라고 힘써 말을 하니까 아마 그러면 베드로의 천사이겠지 이렇게 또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열심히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했는데 이 베드로가 와서 문을 두드리는데도 이 로데라는 아이 외에는 막상 믿으려고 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 로데라는 이름은 장미라고 하는 뜻을 가지는데 이 아이는 베드로가 빨리 풀려나게 해달라고 분명히 기도했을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의 음성을 듣자마자 그가 바로 베드로라고 하는 것을 알고 기뻐했습니다. 우리도 기도할 때 믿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이때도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했지만은 확신과 담대함이 있었던 성도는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나 뜻밖의 일이 벌어진 거죠. 헤롯이 베드로를 죽이려고 했으니까 아마 이제 야고보처럼 곧 끝이 오는 거 아닌가 그런 두려운 생각을 갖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베드로도 야고보처럼 순교의 제물이 되게 하시는 모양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지요. 우리는 기도한 대로 걸어가야 됩니다. 하나님께 부흥을 달라고 기도했으면 우리가 기도하고 또 전도해야 되고 구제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다고 하면 구제를 실천해야 합니다. 교회 안에 기도하는 사람은 많지만은 기도한 대로 믿고 실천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 베드로가 계속 문을 두드리니까 문을 열어보니 뜻밖에도 그 감옥에 있어야 할 베드로가 거기에 나타난 겁니다. 그들은 깜짝 놀라서 기절할 지경이었죠. 그들은 기도를 열심히 했지만 이렇게 빠르게 간단한 방법으로 응답될 줄은 미처 몰랐던 겁니다. 우리도 믿음으로 기도하지 않고 기도한 대로 걸어가지 않으면 감사로 화답하지 못하고 찬양으로 화답하지 못합니다. 기도가 이루어졌는데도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우리도 또 이 사람들처럼 기도하면 가끔 의심하며 기도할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가 의심하며 기도한다 하더라도 그 기도에 응답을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제대로 돌릴 수는 없겠죠. 베드로가 그들에게 조용히 하라고 말하면서 주께서 자기를 이끌어내서 이렇게 옥에서 나오게 한 이 일을 말하고 예루살렘 교회의 수장인 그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이 사실을 전하라 그렇게 말하고 조용히 떠나갔다 그랬습니다. 다른 곳으로 피신을 했겠죠. 이 베드로는 베드로가 기도를 많이 했다든지 여러분이 기도를 많이 해서 내가 나오게 됐다 그런 말 한마디도 하지 않고 주께서 어떻게 자기에게 은혜를 베푸셨는지 그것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주님만 드러내고 주님만 자랑했다 그 말이에요. 그들에게 가르쳐준 것이 바로 너희에게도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 주님이 함께 하시니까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자랑하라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 야고보에게 이 말을 전하라 했습니다. 이 야고보는 방금 순교했던 그 야고보가 아니고 예수님의 형제로서 이미 예루살렘 교회의 가장 그 수장이 되어 있었죠. 그러니까 교회 지도자에게 가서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이 기쁨에 동참하라, 그 말을 전하라고 한 후에 베드로는 다른 곳으로 갔다 그랬습니다. 본문 18, 19절에 보니까 이튿날에 이제 군인들이 베드로가 없어진 것을 알고 난리가 났습니다. 헤롯 왕에게 보고하니까 헤롯 왕이 샅샅이 찾았지만 결국 발견하지 못하니까 이 파수꾼 군인들을 신문하고 죽이라 그렇게 명령을 했습니다. 베드로의 행방을 철저히 수색한 뒤에 보초를 섰던 이 16명 모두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로마 법에는 자기가 맡은 죄수가 도망하도록 방심하는 자는 그 죄수가 받아야 될 처벌을 대신 받도록 그렇게 법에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베드로를 죽이려던 헤롯의 음모는 이렇게 패배하고 말았다 그 말입니다. 자, 세 번째로는 이 헤롯의 죽음과 교회 부흥에 대해서 19절에서 25절에 나오죠. 본문 20절, 23절을 보니까 헤롯 왕은 베드로를 처형하려던 그 음모가 실패로 돌아가니까 아주 참담한 심정으로 유대를 떠나서 그 주의 수도인 가이사랴로 내려갔다 그랬습니다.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을 그들의 수도라고 생각했지만은 로마인들은 가이사랴를 그들의 행정도시로 만들고 총독의 관저가 있었습니다. 그 가이사랴는 바로 항구가 아닙니까? 로마로 가기 쉽죠. 헤롯은 그곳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두로와 시돈 사람들은 이 헤롯 왕의 노여움을 사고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두로와 시돈은 지중해 해안 도시인데 아주 자유롭고 자치적이었지만 경제적으로는 바로 이 유대에 의존을 했습니다. 그들은 왕의 영토로부터 식량, 특히 갈릴리산 옥수수를 공급받고 있었기 때문에 헤롯 왕의 침소를 맡은 그 시종인 블라스도라고 하는 이 사람을 뇌물을 주고 설득을 해가지고 헤롯에게 화목하기를 청했습니다. 이 헤롯은 바로 로마 황제 글라디오 오디오와 그 생일을 축하하기 위한 축일에 이 절기를 택해가지고 이제 무역 협정을 맺으려고 하는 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에게 말하기 위해서 아주 그 왕복을 잘 차려입고 왕좌에 앉아가지고 그 백성들에게 열변을 토하며 연설을 했다 그 말입니다. 아마도 그들에게 과거에 잘못했지만은 그 일은 내가 용서해 줄 테니까 지금부터 잘해라, 아마 그런 이야기였을 겁니다. 그때는 베드로가 감옥에 탈출한 지 아마 1년 정도 지난 시점이었습니다. 두로와 시돈 백성들은 왕의 말에 완전히 압도가 되었습니다. 이방인들은 흔히 황제를 신격화해서 숭배하는 사상이 있었죠. 로마 황제도 그랬습니다. 그들이 볼 때에 헤롯은 하나님 같이 보였고 그 말이 사람의 소리가 아니고 신의 소리다 하고 들릴 정도로 이 헤롯은 아주 멋있게 차려입고 위엄 있는 연설을 한 겁니다.
그들은 헤롯을 신처럼 아주 높였습니다. 그러자 헤롯이 그것을 거절하지 않고 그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므로 오늘 이 말씀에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 먹혀 죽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왕은 그 백성들이 그를 신이라고 환호했는데도 그를 꾸짖지 않고 그들의 아첨을 거부하지도 않았죠. 그러므로 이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와 역사가 요세푸스는 그가 하나님 대신에 자기 자신에게 영광을 돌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 그에게 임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욥기 40장 12절에 보면 곧 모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낮추시며 악인을 그 처소에서 밟아서 그들을 함께 진토에 묻고 그 얼굴을 사서 어둑한 곳에 둘지니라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바로 그대로 헤롯에게 이것이 임했습니다. 이 브리스톨 대학의 외과 교수이며 성경과 현대의학이라고 하는 책을 저술한 랜들 쇼트 박사는 이 당시 아시아의 많은 사람들이 회충을 갖고 있었는데 이 회충이 단단한 공 모양으로 이렇게 안에서 뭉쳐지면은 급성 폐색증을 일으켜가지고 죽게 된다, 그렇게 봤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이 회충이 10cm 내지 16cm 정도로 아주 길어가지고 그 회충이 몸속의 모든 양분을 빼앗아가는 동시에 아주 심한 고통을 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아마도 그러한 회충이 헤롯 왕의 죽음의 원인이 아닌가, 이렇게 의학적으로 추측을 합니다. 충에게 먹힌다고 하는 것은 가장 수치스러운 죽음이다, 그 말입니다. 교만은 심각한 죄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이 헤롯의 이 교만을 즉각 벌하시기로 작정하신 겁니다. 헤롯의 죽음은 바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구원 사역을 방해하고 대적하는 악한 세력을 반드시 징벌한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분명한 표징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 반드시 실패의 운명으로 끝나고 맙니다. 우리도 스스로의 지위나 성취감 등으로 스스로 교만하지 않도록 항상 우리는 경계해야 합니다. 본문 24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흥왕하여 더하더라고 했습니다. 상황이 완전히 역전된 것을 묘사했죠. 헤롯 왕은 교회 지도자들을 체포하고 핍박하면서 폭군으로 날뛰었습니다. 그러나 끝부분에 가서는 그 자신이 병들어 죽게 된 겁니다. 본문 12장은 바로 야고보가 죽고 베드로도 감옥에 갇히고 헤롯은 승리하는 것으로 시작이 됐지만, 그러나 그것은 헤롯이 죽고 베드로는 자유롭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은 승리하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이처럼 절대적인 것 같은 인간의 계획들을 뒤엎으시고 그 대신에 자신의 계획을 성취시키는 분입니다. 폭군들은 잠시 교회를 억압하고 복음 전파를 방해하면서도 자신의 권력을 자랑하고 뽐내도록 허용될 수는 있지만 그들은 오래 지속되지 못합니다. 결국 그들의 제국은 무너지고 그들의 교만한 수치를 당할 겁니다. 본문 25절 마지막에 바나바와 사울이 기근 그 구제 헌금을 가지고 안디옥에서 예루살렘 교회로 가서 전달하고 다시 안디옥으로 돌아갔다고 했죠. 그들은 아마 헤롯이 죽은 지 1, 2년 지난 후에 이 예루살렘 교회를 방문한 것으로 그렇게 추측이 됩니다.
이때 바나바는 안디옥으로 돌아가면서 그 바나바 생제, 이 조카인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갔습니다. 그래서 이 마가를 나중에 1차 전도 여행 때 함께 동행을 했죠. 그래서 이 말은 이제 바나바와 사울이 본격적으로 이방인 선교를 준비하기 시작했다고 하는 것을 여기 암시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도 믿음으로 기도하려고 하면 하나님 뜻에 맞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권능과 사랑을 확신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한 후에 기도한 대로 이루어질 것을 바라보면서 걸어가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에 그 믿음의 기도가 확실하게 응답됩니다. 합심 기도의 힘은 큽니다. 함께 모여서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를 우리가 함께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한 역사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목숨을 걸 만큼 귀중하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우리 성도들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부지런히 복음을 전파하고 또 우리 합심해서 우리 교회가 부흥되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사도들처럼 어떤 고난이 와도 이 가장 소중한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사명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